언론과 증권방송 모든 매체에서는 반도체 소부장을 이야기해오는데, 저는 반도체 소부장보다도 여러분들이 사월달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종목은, 자, 안녕하십니까. 자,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이차전지 계속 갈까?
예.
입니다. 원장님, 오늘 오전장에 리튬 관련주가 강했는데요.
음. 네. 네.
이차전지 관련 섹터 사월에도 계속 갈 수 있을까요?
자, 맞습니다. 오늘 시작과 동시에 어, 시장은 보합권 출발을 했고요. 요즘 티비 뿐만 아니라 모든 어, 증권을 다루는 곳에서 반도체 소부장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너무 시끄러우면 사실상 <laughs> 어, 어, 사실 못 가죠. 못 가는 분위기가 원래 그렇죠. 어, 뉴스에 팔고 뭐 사라고 하는, 어, 알, 알고 있죠. 어, 어, 어. 그것처럼 오늘 시작과 동시에 반도체 소부장이 시작, 강한 출발을 했는데 어, 아니면 다를까 매도 물량이 나오고 오히려 더 갭하락의 양봉이 사실상 또, 어, 이차 전지 나는데 이차 전지가 드디어 옥석이 가려지는 모습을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미래 성장성, 기대감, 가치를 먼저 선반영한 종목들이 가파르게 올랐고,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의 옥석 가리기로 인해 가지고, 어, 추가적인 상승을 보이는 반면에, 어, 나머지 몇몇 종목들은 오일선 이탈하는 것도 보입니다. 단 오일선 이탈을 했다고 해서 그 종목이 가치 훼손이라든지 아니면 추세가 완전 꺾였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가 첫 이탈은 대부분의 지지 캔들이 두세 개 나온 다음에 오일선 올려놓고 쌍고점 이후에 박스권으로 가든지 다시 추세 내려오지 한 번에 떨어지는 경우도 없습니다. 한 번에 떨어지는 경우는 대부분이 어설프게 <laughs> 올랐다가 뉴스 소멸이라든지 아니면, 어, 악성 매물로 인해 가지고 피레치 음봉, 영망치 음봉에 깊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데 전혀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특히나 에코프로가 아직까지 오일선 후에서 아직까지 단봉의 양음양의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전혀 이상 없습니다. 그 중에서 에코프로 다음으로 코스모 신소재, 이번에는 코스모 화학이 아니라 코스모 신소재를 매일 좀 강조드리고 있는데, 어, 작년에는 코스모 화학만 많이 했었죠. 우리나라에 폐배터리 시장이 이제 열릴 것이고 지금 상장된 폐배터리 관련주는 코스모 화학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성일하이텍이라든지 새빗켐 등등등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자, 그 이후로 이제는 코스모 신소재로 해야 된다. 저번 달부터 그렇게 강조드렸는데 아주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코스모 신소재가 왜 이렇게 강한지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매도의 관점 보지 말고 끌고 가자라는, 어, 이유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모 신소재는 범 지에스가의 이 코스모 그룹에서 인수되어 이차전지 회사로 변신했습니다. 인수 후 오랜 기간 침체를 겪었지만 양극재 개발에 나서면서 이천십육 년부터 흑자로 돌아섰고 눈부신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는 지난해 개별 매출의 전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성장, 사천팔백오십구억, 영업이익은 사십구 퍼센트 증가하는 이십사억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성장성이 사실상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현재 우상향 패턴은 뭔가가 심상하고 냄새가 정말 많이 난다라는 표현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내릴 생각 전혀 하지 말고 꾸준히 끌고 가기 바랍니다. 그리고 리튬주도 있죠. 자, 어반 리튬과 하이드로 리튬을 자, 아직 들고 여러분들 많이 들고 계시는데요. 좀 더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튬 관련 뉴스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차전지 주 원료인 리튬 관련 업체 중에서 어반 리튬과 하이드로 리튬 상승하고 있는데 이들 기업들은 새만금 국가 산업단지의 리튬 원료 전공정 생산 시설 추진 작업을 착수했다고 알려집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게 되면 리튬 기업의 어반 리튬, 하이드로 리튬 새만금에 약 사만에서 오만 톤의 규모의 탄산 리튬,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 건립을 인허가를 마쳤다고 합니다. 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하얀 석유라고 불리고 있는 리튬 전쟁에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자, 어, 배터리 완성차 등 글로벌 기업마다 리튬 확보에 안간힘을 쓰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옥석 가리는 것 중에서 우리나라에선 사실상 현실적으로 제일 가깝게 접근을 하고 있는 게 추세적으로 아직까지 우상향 패턴 아주 강한 모습이 오늘까지도 보이고 있는 하이드로 리튬과 어반 리튬이 추가적인 상승을 좀 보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또 우리 회원님들의 수익 인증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면 사월인데요.
네, 맞습니다.
원장님이 혹시 이차전지와 반도체 말고도 이것만큼은 더 추가적으로 봤으면 하는 섹터가 있을까요?
음. 네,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모든 언론과 증권 방송, 반도체 소부장을 이야기해오는데 저는 반도체 소부장보다도 여러분들이 사월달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종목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관련주는 다음 주 첫 거래일부터 사월 첫째 주부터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남들이 이쪽으로 갈 때 아니다라고 하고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오히려 더 이쪽으로 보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저보다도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믿고 거래량과 캔들과 큰 손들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그쪽으로 같이 가야 됩니다. 우리 실전 투자는 주도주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삼월 이벤트는 이번 주 주말까지 대표 번호 보시죠. 연락 주시는 분에게 혜택을 드리도록 하고요. 삼월 진심으로 고생하셨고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익 인증 한 번 더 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마디씩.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사월 달에도 삼월 달과 동일하게 자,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퍼센트 달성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